자, 이제 아, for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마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라고 하면 이 바로 for문이죠. 어, 루프문이죠. 특정한 부분을 반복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이 멋진 재밌는 프로그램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 수가 있고 제일 많이 사용을 합니다. 아, for문도 있고 while, 뭐 do while도 있는데요. 보통 for문은 반복 횟수를 알고 있는 경우에 많이 사용이 돼요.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반복 횟수, 예를 들어서 백 번 반복해라, 천 번 반복해라 이렇게 해서 반복 횟수를 알고 있는 경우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자, for문은 이렇게 이제 세미콜론 두 개로 나눠져 있고요. 제일 먼저 이렇게 어, 제어 변수 초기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건식이 있고 증가 감소식이 이렇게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이 제어, 제어 변수 초기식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한 번 실행하고 끝이에요. 초기 값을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건이랑 비교를 해서 이 조건이 맞으면 이 for문에 걸려 있는 이 문장을 실행을 해요. 이 문장이 실행이 되고 나서 여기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증가나 감소가 일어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for문을 만들어요. 그래서 좀 보면 초기 변수 초기식은, 제어 변수 초기식은 한 번 딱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건식을 가지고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참이면 참이면 반복 실행될 문장을 실행을 하고 증가나 감소가 일어나고 다시 조건을 검사하는 부분으로 넘어와요. 계속 여기서 반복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계속 조건이 맞을 때까지. 그러다가 이제 조건이 거짓이 딱 되면 그제서야 루프를 빠져나와서 다음 문장을 실행하는 음, 그런 구조가 바로 for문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하니까 어려운데 소스를 가지고 하면 뭐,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자, for문 어쨌든 제일 많이 사용하는 문장이고요. 어, 자, 지금 보면 뭐 이건 지금 자, 요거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음, 영부터 구까지란 뜻이에요. 영부터 구까지 i를 하나씩 증가시키면서 hello를 해라 라는 거고, 초기 값이 이렇게 이제 어, 영으로 되어 있으니까 처음에 이제 여기 i가 어, 처음에 초기 값이 영이다가 한 번만 한다 그랬죠, 이 부분은. 그래서 여기 i가 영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여기 조건식을 비교합니다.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영이랑 십이랑 비교해서 참이잖아요. 참이면 이 밑에 있는 문장을 실행해요. hello라고 실행을 하고 hello라고 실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i를 하나 증가시킵니다. 이제 i가 일이 됐어요. 여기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여기 이번에 일이 들어갑니다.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역시 또 참이네요. 그럼 이 문장을 실행하고 실행한 다음에 이 문장을 또 실행해요. 그럼 이제 이로 바뀌죠.
자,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참이죠. 자, 쭉 해서 언제까지 오냐면 여기 구도 참이에요. 십일 때 거짓이 되죠. 그러면 어, 구일 때까지 반복하는 거예요. 영부터 시작했으니까 열 번 여기가 돌아가면서 쭉 hello가 열 번 나오겠네요. 이렇게 해서 쭉 나오는 거고요. 어, 그렇게 해서 해보면 쭉 붙어서 나오니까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한 칸을 떼놨습니다. 별거 아니고요. 자, 영부터 하니까 재미없어요. 근데 보통 영부터 해요. 왜냐면 이제 배열이나 이런 거 다룰 때 첨자가 배열은 첫 번째 방이 영이거든요. 그래서 어, 귀찮으면 그때는 그렇게 할 건데 일단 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열 번 돌려면 여기다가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이렇게 십일, 일부터 십까지 이런 뜻이에요. 이건 영부터 구까지라는 뜻이고요. 똑같은 뜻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하나씩 증가시키라는 뜻이 여러 가지가 있죠. 뿔뿔을 앞에 붙여도 되고요. i는 i 더하기 일이라고 해도 되고, 이걸 줄여서 i 플러스 일이라고 해도 되네요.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해볼 수가 있는 것은 알고 있을 테고요. 자, 처음이니까 뭐 제가 잠깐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보면 간단해요. 근데 보통 이제 for문 만들 때 이렇게 이제 i는 영부터 해서 몇 가지, i는 그냥 제어 변수로 돌아가는 변수입니다. 반드시 얘가 integer니까 integer로 이렇게 선언을 해줘야 되고요. 그래서 한번 돌려볼게요. 돌려서 열 번을 이렇게 돌려보면 쭉 hello가 열 번 이렇게 나옵니다. 음, 좀 멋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 칸을 떼주면 요거 한 번 하고 한 칸 떼고 그 다음에 한 번 또 찍을 테니까 사이사이 한 칸씩 나오겠네요. 예. 자, 이렇게 해서 한 칸씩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나는, 나는 뭐, 어, 영부터 하긴 좀 싫어 라고 하면 일부터 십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똑같이 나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나는, 어, 이거 뿔뿔이 뭐야? 뿔뿔을 나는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해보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똑같이 나오고요. 어, i를 하나 증가시키는 방법은 또 다른 방법도 있죠. i는 i 더하기 일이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는 방법도 있을 테고요. 아니면 이거를 equal을 없애버리, 어, i를 없애버리면 i 플러스 일 꼴 이렇게 쓰는 방법도 있죠. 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여러분들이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이거예요. 자, 이렇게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이거는 지금 무슨 뜻이냐면 더했는데 그걸 더해서 다시 i에다가 해서 증가시켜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은 거거든요. 자, 자, 여기 지금 보니까 뭐 경고가 뜨긴 떴어요. 좀 이상하다라고 경고가 뜨긴 떴고요. 자, 난리도 났네요. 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지금 보면 그냥 여기서는 i의 값을 변경시킨 게 아니고 여기 지금, 어, 여기가 i가 일이어서 하나 더하니까 여기가 값이 이가 됐죠. 그래서 뭐 증가 감소를 해야 되는데 계속 이가 있고 하니까 계속 그냥 돌고 있는 거예요, 지금 for문이. 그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것만 조심하면 되겠어요. 보통은 이제 i 뿔뿔 이걸 제일 많이 쓰죠. i 뿔뿔 이런 거 제일 많이 사용이 되고요. 아니면 이제 한 줄이니까 for문도 이렇게 없애도 돼요. 없애도 돼요. 똑같이 됩니다. 자, 똑같이 없애도 되고요. 옆에다가 써도 되죠. 옆에다가. 아까 이 부분에서 하던 것처럼 똑같이 옆에다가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요. 더 다른 방법들을 좀 보면, 자, 이제 그냥 쭉 hello라고 찍는 게 아니고 여기 첨자 돌아가는 i의 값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i의 값을 여기서는 요 i를 어, 찍었으니까 영부터 구까지 해서 쭉 나올 것 같고요. 여기서도 여기 이제 줬으니까 영부터 구까지 나오고 얘는 일부터 십까지가 출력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영부터 구까지 하는데 여기서 하나를 더해서 출력을 하니까 일부터 십까지가 나오겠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i부터 이렇게 해서 뭐 횟수 해가지고 이렇게 i의 값을 찍으면 이만큼은 그대로 출력이 되고요. 요 퍼센트 d 자리에 i 값이 더 들어가니까 횟수가 쭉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i 플러스 일 해가지고 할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지금 아까 hello를 찍었는데 이제는 우리가 퍼센트 d로 해서 여기 i의 값을 한번 찍어 보자고요. i의 값을 일부터 십까지 증가하는 거를 어, 찍어보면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나오죠. 여기다가 한 칸 떼고서 실행을 하면 일부터 십까지 이렇게 나오고요. 내가 여기 영부터 해보겠다. 영부터 이렇게 구까지 하면 영부터 구까지 나오겠죠. 영부터 구까지. 자, 근데 영부터 구까지 돌리긴 하는데 나는 하나씩 증가시켜서 더하겠다 라고 하면 이렇게 일부터 십까지 또 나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자, 여기에 횟수 콜론은 그대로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찍는 거죠. 그냥 일부터 십까지로 찍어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i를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횟수 일 쭉 나오고요. 여기다가 이제 역슬래시 t라는 것을 하면 십만큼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나옵니다. 십만큼 떨어질 때는 이제 이렇게 뭐 횟수를 좀 많이 해보면 자, 이렇게 깔끔하게 딱 알아서 지가 알아서 맞춰주고요. 역슬래시 n을 하면 알죠? 개행을 하니까 밑으로 쭉 백 번, 백 줄로 해서 내려가겠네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천 번 해보면 한참 동안 천까지 쭉 돌아가겠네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for문을 이용하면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어떤 작업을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for문을 보면 for문이 꼭 증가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감소를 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 보면 이렇게 십부터 해서 이번에는 이렇게 감소를 할, 어, 이렇게 크고 작은 게 나올 때는 반드시 부등호를 바꿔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부등호 방향이 반대죠. 이거 부등호 방향 어떻게 붙이냐면 요 초기 값을 넣어보면 돼요. 초기 값을 넣어서 참이해야지 올바로 부등호를 넣은 겁니다. 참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어, 감소시키니까 이렇게 써줘야 되고요. 여기 초기 값을 십을 넣어서 참이해야 되는데 이것도 안 바꾸고 이렇게 하게 되면 한 번도 돌아가지 않아요. 조건이 안 맞기 때문에. 그래서 반드시 감소할 때는 이렇게 이쪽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초기 값을 넣어보면 이게 부등호를 어느 방향으로 해야 될지를 알 수가 있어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에서 어, 영, 일까지 쭉 하나씩 감소시켜서 하니까 십구, 팔, 칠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요. 어, 이렇게 영부터 십까지 나왔던 애를 이렇게 반대로 해볼 수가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일에서 이십까지 하는데요. 일에서 이십까지 하는데 이, 이씩 증가시킬 수가 있겠네요. 이씩. 어, 이씩 증가시켜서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일, 삼, 오, 칠 쭉 홀수만 해서 찍을까요? 그렇게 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초기 값을 마이너스로 주고 여기까지 사이에 있는 값들도 찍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영부터 삼십까지 삼십 증가시켜서 쭉 뭐 삼의 배수나 이런 걸 찍어 볼 수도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레포트입니다. 굉장히 신기할 거예요. 자, 이게, 어, 이게 뭔지 아직 잘 모르겠으면 printf, 우리 printf 상세 설명 강좌 있죠? 그거를 보면, 어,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음, 굉장히 신기한 예제인데, 자, 여기 볼까요? 자, 일단은 뭐 이걸 기준으로 해서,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서, 어, 영부터 구까지 출력을 하는 예제였는데, 만약에 얘를 뭐 십부터, 십부터 해서 영까지 하겠다. 그럼 하나씩 줄어드니까 감소를 시켜야 되겠죠? 제가 왜 뭐 틀린지 한번 보세요. 자, 아무것도 안 나오죠? 왜냐면 처음에 십이 들어가고 여기 십이 들어가는데 거짓이잖아요. 처음부터. 그러니까 한 번도 실행이 안 되는 겁니다. 반드시 감소할 때는 부등호를 반대 방향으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십부터 해서 쭉 감소되는 식으로 해서 결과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어, i는 일부터, 일부터 어, 이십까지, 이십까지 뭐 i 뿔뿔 하게 되면, i 뿔뿔 하면 이렇게 이십이 쭉 나오는 거였는데요. 여기다가 i 더하기는 이라고 하게 되면 이씩 증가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일, 삼, 오, 칠 이렇게 홀수들만 쭉 나올 수도 있고요. 여기 뭐 처음에 영, 일부터 하는 게 아니고 난 마이너스 오부터, 어, 오까지 일씩 증가시키겠다라는 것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음, 자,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부터 플러스까지 나오는 것도 가능하고요. 뭐 얼마든지 자유롭게 바꿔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삼십까지 뭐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삼의 배수들만 쭉 나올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해서 얼마든지 이걸 뭐 좀 큰 수를 넣어주면 쭉, 음, 살펴볼 수가 있죠. 금방 나오네요. 자, 근데 마지막에 요 예제를 해보면, 자, 이렇게 나와요. 어, 신기하죠? <laughs> 재밌네요. 자, 자, 뭐 잘한 사람들, 공부를 열심히 했던 사람들은 금방 알겠는데, 자, 이게 왜, 왜 이렇게 나오는지는 레포트입니다. 아, 레포트로 제출을 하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이 강의 자료를 미리, 어, 일단 이번 주는 여기서 끝나겠지만 강의 자료를 미리 드릴 테니까 여기 지금 보면 뒤에 음, 예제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사실 여러분들이 for문 다뤄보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미리 좀 강의 자료를 드리니까 그 보고 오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어, 다다음 주에는 레포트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미리 강의 자료를 보고서 먼저 제 설명을 듣지 않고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이 강의 자료를 듣고서 다시 한번 해보고 해서 중간중간에 도전 도전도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도전 도전도 있죠. 그 다음에 여기도 도전 과제가 있고, 자, 뭐 제어문 가지고 다 여러분들이 직접 문제를 한번 만드는 것도 있습니다. 실습 문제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미리미리 좀 한번 쭉, 어, 한번 좀 과제들을 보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좀 많이 하려고 그랬는데 그 상황만큼 안 나가네요. 자, 그러니까 아, 아인슈타인이 한 말이 있죠. 어, 자, 모든 게 요즘 하루하루 사는 게 정말 기적 아닙니까? 그러니까 모든 게 기적이라고 믿고 생각하는 삶이 얼마나 값지고 좋은 삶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어, 내가 건강한 몸으로 이렇게 뭔가 할 수 있다는 거 벌써 포기한 거 아니죠? 예, 그래서 뭐 유일하게 사실 취업 걱정 안 하고 이렇게 공부만 하면 여러 뭐 정말 골라갈 수 있는 전공을 여러분들이 하고 있잖아요. 학력도 따지지도 않고. 그러니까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해서 어, 하루하루를 좀 대학생활을 하면서 보람있게 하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강의 자료를 드릴 테니까요. 쭉 한번 보면 좋겠고, 어, 뭐 다다음 주 이 동영상은 제가 조금 빨리 녹화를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너무 많고 레포트 할 게 많아서 미리미리 좀 해보라고 동영상도 좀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강의 동, 동영상 말고 일단 강의 자료를 쭉 한번 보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